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가진 수영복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가진 수영복은 네 개인데 저희 엄마 수영복까지 포함해서 총 여섯 개의 수영복을 오늘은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가장 처음으로 산 수영복이에요. 아레나 플러피 오리인데 이게 그때 한번 전국적으로 품절이 났었던 대란이 있었던 옷이에요. 어, 십일만 원 정도 주고 구입을 했던 것 같고요. 생각해보면 수영복인데 상당히 고가의 제품이죠. 지금은 보니까 이 라인으로 아예 다 신규로 또 다른 라인이 나왔더라고요. 그 제품들도 상당히 귀엽긴 하던데 저는 이 제품을 선택했던 이유가 이 오리 자수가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이쪽 부분에는 한 번 더 덧댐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부분은 뭐 저는 비침을 따로 못 느꼈는데 이게 엉덩이 쪽은 한천인 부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레나 쪽에 문의를 하니까 만 원 정도 주시면 추가 덧댐이 가능한데 이 엉덩이 쪽 부분은 추가 덧댐이 디자인상의 이유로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해가 안 가긴 하는데 이게 한번 비침 이슈가 있어가지고 그 뒤로는 잘 안 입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산지 조금 된 모델인데 안에 이렇게 브라켓 고리도 있어요. 그리고 어쨌든 너무 귀엽고 생각보다 엄청 탄탄해서 탈수기를 돌려도 막 이렇게 늘어난다거나 그런 느낌은 잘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기분 내고 싶을 때 이 아이를 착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뒤에 부분은 이렇게 보시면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끈이 은근 두께가 있어서 그렇게 크게 불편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제일 많이 입었던 거는 아레나 플러피 이 제품을 제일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레나 이렇게 자수 처리가 되어 있어요. 저는 이게 정말 좋더라고요. 두 번째로 샀던 수영복은 이 아이입니다. 이건 나이키 제품인데요. 정확한 상품명은 위에 적어둘게요. 연보라색 사이즈고요. 얘는 당근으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한국 제품만 이렇게 자수 처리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자수가 짱짱하니 아주 좋더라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약간 입문자용이라서 로우 컷으로 되어 있고 뭐 털 같은 걸 수납한다거나 이런 걱정이 정말 아예 없는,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정말 짱짱합니다. 이게 나이키 제품이 워낙 유명하잖아요. 짱짱한 걸로. 그리고 끈이 정말 두꺼워요. 그래서 그 어깨끈이 꼬일 걱정 같은 것도 없어요. 제가 뒤에 소개하는 수영복들은 좀 끈이 얇은 애들도 있는데 그런 애들은 수영하면서 되게 꼬이는 경우도 많고 처음에 입을 때도 어깨가 <laughs> 썰린다는 느낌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좀 안정감이 있다? 되게 편해요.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게 로우 컷이라고 해서 일명 기저귀 핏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기저귀 핏이 나올 수도 있다? 그게 단점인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이 제품은 선물 받은 제품인데요. 이게 헤이엄 락앤롤이라는 제품이에요. 선물 받은 지 꽤 됐는데 아직 시착을 물속에서 실제로 해보진 않았습니다. 이게 이렇게 보면 되게 색감이 쨍하고 어, 조금 유아틱스럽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이게 미-, 물속 입수샷을 보면 물에 들어갔을 때 이런 색깔들이 정말 딱 눈에 띄고 엄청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조금 어, 좀 촌스러운데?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 물에 들어갔을 때 진가를 발휘하는 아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단점은 끈이 얇습니다. 이게 앞에 보-, 보셨던 아레나랑 플러피를 좀 비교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이 정도로 두께끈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겠지만 저는 끈이 얇을수록 조금 불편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도 어쨌든 가슴선도 꽤 안정적이라서 저는 뭐 이 제품 구매하시면 추천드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브라 고리가 있어요. 그 다음에 가장 마지막으로 최근에 구매한 제품인데요. 정말 너무 예쁩니다. 비트나 제품인데요. 정말 너무 예쁘죠? 이거를 제가 엄청 오랫동안 기다려서 받은 제품이에요. 모네의 그림을 여기 이제 넣, 넣은 거라고 하는데 하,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이걸 인스타를 하다가 수영을 하니까 인스타에 이제 수영 관련 알고리즘이 많이 뜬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딱 떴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이게 재고가 없었어요. 제가 살 때 당시엔. 그래서 pre-order랑 그런 걸 좀 기다리고 인스타를 팔로우하고 있다가 이게 딱 재입고 된다 그래서 그날 티켓팅을 해서 샀던 제품인데요. 너무 예쁩니다. 진짜 너무 예쁘고 여기 뒤에 엉덩이 쪽을 보시면 세상에 이렇게 예쁠 수가 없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에 브라 고리는 없습니다. 무조건 캡을 사용해 주셔야 되는 제품이고요. 단점은 이것도 끈이 얇다? 제가 끈 얇은 제품을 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영을 하다 보면 강습받거나 이런 날에는 끈 있는 제품을 조금 비선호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딱 입었을 때 막 비침이 있거나 그렇진 않더라고요. 제가 직접 테스트해봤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정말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진짜 제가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인데 이걸 입으면 어그로가 너무 많이 끌려요. 그래서 이 모든 어그로를 감내할 수 있다 그러신 분이라면 입으셔도 될 것 같은데, 아, 나는 진짜 눈에 띄는 거 싫다 이러면 좀 비추천드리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어그로가 정말 많이 끌린 제품이거든요. 수영장 입고 가면 질문을 무조건 받게 되는 제품이라서 어, 나 관심 받는 거 싫다. 물론 저도 관심 받는 거를 싫어하지만 저는 이 수영복이 너무 예뻐서 감내하고 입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는 저희 엄마 수영복을 소개해드릴게요. 이게 저희 엄마가 처음에 강습 수영복을 구매하셨던 건데 어, 아레나 제품이고요. 이렇게 뒷면이 이렇게 헝 파여 있어요. 팔은 나시고 밑에 바지만 이렇게 좀 길게 나온 아이템인데 이게 그때 당시에도 좀 인기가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마 지금은 단종돼서 구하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브라캡 걸 수 있는 고리가 있고 그다음에 이 앞쪽이 지퍼예요. 근데 이게 저희 강사님도 지퍼 제품은 추천을 별로 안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지퍼 같은 게 고장이 엄청 자주 나기도 하고 그래서 강사님도 지퍼 제품은 웬만하면 하지 말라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이렇게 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약간의 디테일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지퍼, 그리고 지퍼 같은 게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올리면서도 계속 찝히거든요. 그래서 좀 불편한 것 같아요. 저는 지퍼 제품을 한 번도 구매해보진 않았지만 여기 아레나 거는 어쨌든 좀 입고 벗기 편하라고 이렇게 만드신 것 같은데 저는 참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지퍼가 내려가지 않게 이렇게 이중으로 찍찍이 처리가 되어 있는 점은 좋더라고요.
저희 엄마가 이걸 입고 수영을 하셨을 때 그냥 편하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아, 나는 좀 팔 쪽은 펴져 있고 밑에 쪽은 이렇게 좀 길었으면 좋겠는데 라고 하는데 또 디자인도 예뻐가지고 그때 당시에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던 제품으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엄마가 또 최근에 수영을 시작하시면서 수영복을 한 개 더 구매하셨어요. 그 제품 레노마 거입니다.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에는 나시 있고 밑에는 또 바지인 제품이에요. 엄청 화려하죠? <laughs> 이렇게 핑크 리본 패턴인데 이거는 지금도 가질 수 있, 있으실 거예요. 마찬가지로 얘도 브라캡 있습니다. 이렇게 이미 걸려져 있는 상태고요. 단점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무난 무난한 수영복? 그리고 수영인들 사이에서 잘 도는 말일 수도 있지만 레노마가 좀 잘 늘어나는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감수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제품이 레노마하고 은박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영복은 모두 소개가 끝났습니다. 이게 제게 아니라서 저희 엄마 수영복은 제가 그냥 편하다 이런 얘기만 들어서 딱히 소개해드릴 게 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어두운 제품은 좀 비침 같은 걸 같은 걸 사실 걱정 안 하셔도 되는 편인 것 같아요. 아, 제가 마지막으로 수영복 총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제일 예쁜 아이, 비트나 스윔 릴리. 정말 압도적으로 일 등을 차지한 아이고, 그 다음엔 아레나 플러피인 것 같아요. 그 다음이 나이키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이 이 아이, 헤이엄 락앤롤인 것 같고요. 비침을 따지자면 아레나 플러피가 비침이 좀 있다. 밝은색 제품이라서. 나머지는 비침 현상이 따로 있는 걸 확인하진 못했어요. 그다음에 이 제품은 조금 버블 현상이 있다라는 거, 그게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고 벗기 편한 제품으로 따지자면 나이키 스윔이 단연 일 등인 것 같고요. 그 다음이 비트나 스윔 릴리, 그 다음에 아레나 플러피인 것 같아요. 이게 좀 땅땅해서 제가 입을 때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비트나 스윔 릴리는 신축성이 굉장히 좋은 편이라서 입을 때는 굉장히 수월하게 잘 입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강습 때는 나이키 스윔을 입고요. 자유수영 갈 때는 요새는 비트나를 챙겨서, 그다음에 얘는 끈이 좀 얇고 막 솔직히 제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잘 안 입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방출을 조금 고민을 해볼 것 같은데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제가 지금 가, 가진 수영복 중에 끈이 제일 얇아요, 헤이엄이. 근데 이게 수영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끈이 얇으면 얇을수록 그 안에서 꼬임 정도가 점점 더 심해지거든요. 그래서 좀 손이 잘 안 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에 초보자분이시다, 그리고 나는 어 유교걸이라서 나는 노출 너무 싫다 하시는 분들은 나이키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단점은 버블이 있다? 그리고 브라 고리가 없어서 캡을 사용해야 된다? 근데 수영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캡이 훨씬 편해요. 브라 고리가 엄청 불편하시다는 거를 나중에 수영을 하시다 보면 아실 거예요. 왜냐면 그게 안에서도 계속 돌아가거든요. 근데 캡은 물속에 들어가면 절대 떨어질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진짜 안 하셔도 돼요. 저도 걱정 처음에 많이 했는데 절대 그런 거, 일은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뭐 착용감이나 제 선호도 이런 걸 다 고려해 봤을 때 저는 스윗릴리가 너무 예뻐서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합니다. 단점은 어그로가 많이 끌린다라는 것 같아요. 제가 가진 수모들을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짠! 제가 가진 수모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요. 사람 머리는 하나지만 수모는 다섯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졸린입니다. 당근으로 구매해서 엄청 옛날 오래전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상품명 같은 걸 그때 찾아봤을 때 지금은 구할 수 없는 단종 제품이었어요. 안에는 딱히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거나 이런 게 아니라서 이마나 수모에 비누칠을 빡빡하고 씻어줘야 강습 중에 안 벗겨지더라고요. 저는 얘를 보통 이 오리 수영복이랑 같이 이렇게 매칭을 해서 입으면 엄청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입을 때는 이 아레나 오리 수영복이랑 함께 이 졸린 수모를 매치해서 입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산 수모가 이 수모예요. 이것도 레노마인데 코팅 수모라고 하더라고요. 얘가 이제 처음에 수모가 너무 벗겨지니까 이게 강습 중에 계속 내리고 막 이런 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벗겨지는 수모가 없나 하고 찾아보니까 이 제품이 엄청 안 벗겨지고 짱짱하다는 거예요. 안에는 이렇게 천 재질로 되어 있고 바깥에는 코팅이 되어 있는 수모인데요. 두 가지 수모를 그러니까 합친 거죠. 확실히 안 벗겨지고 정말 착용감이 편안하더라고요. 막 쫑기는 그런 느낌도 없고 정말 딱 썼을 때 굉장히 편안한 수모 중에 하나였어요. 단점은 예쁜 게 없다? 제가 그때 레노마에서 실제로 보고 구매를 했을 때 딱 마음에 들거나 예쁜 아이가 전혀 없었어요. 그리고 일반 수모보다는 당연히 조금 더 비싼 가격에 인데 그냥 마음에 안 들었는데 샀어요. 그때 당시에 <laughs> 있는 수모가 별로 없어가지고 저는 그냥 검정색으로 구매를 했는데 뭐 그냥 이런 오리랑 같이 입을 때도 입고 그냥 이 신경 안 쓰고 입었던 것 같아요. 어차피 검은색이라 어떤 수영복이랑 입어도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사실 별로 안 쓰고 저희 엄마께 드렸습니다. 다음으로 구매한 제품이 이 후그 스노우베리입니다. 엄청 다른 제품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얘랑 입으려고 샀습니다. 이 아이. 비트나랑 이렇게 딱 입어주면 정말 기가 막히게 예쁜, 예쁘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 개를 자주 입습니다. 이거는 그냥 똑같아요. 그 졸린이랑 거의 비슷한 실리콘 수모인데 사이즈를 비교를 해보면 후그 스노우베리가 조금 더 작습니다. 근데 뭐 이제는 비누로 빡빡 씻으면 안 벗겨진다는 걸 알아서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입어주면 정말 기가 막힌 깔맞춤이죠. 구매한 거는 후그의 메쉬 수모예요. 제가 운동을 조금만 해도 얼굴에 되게 열이 빨리 올라오는 스타일인데 실리콘 수모를 쓰니까 진짜 열이 올라오는 거를 못 버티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우 너무 힘들다. 왜 맨날 수영 끝나면 나만 불타는 고구마지? 이런 식으로 되게 부끄러웠던 적도 많았는데 수영 같이 하는 친구가 이 수모를 추천을 하더라고요. 메쉬 수모를 한번 써보라고. 근데 이게 메쉬 수모는 다 검은색으로 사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얀색을 쓰면 굉장히 이상한 모양이 된다. 스타킹 뒤집은 사람처럼 된다. 이래가지고 음 그럼 나도 검은색으로 사야겠다 했는데 그래도 예쁜 건 포기할 수 없으니까 이 제품이라도 라일락으로 된 걸 사야겠다고 라일락을 샀는데 확실히 열 오르는 게 덜하고 정말 썼을 때 벗겨짐이 걱정된다거나 그런 부분도 아예 없어요. 여기 보시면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벗겨지지 않게 처리가 이중으로 덧댐으로 되어 있거든요. 머리가 긴 편이라서 롱헤어로 구매를 했는데 정말 추천드립니다.
얼굴에 너무 많이 열이 오른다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메쉬 수모 사는 거 추천드릴게요. 단점은 메쉬 수모가 예쁜 게 없어요. 그래서 아, 얼굴에 열 오르는 거가 싫으시면 메쉬 수모를 쓰는데 디자인은 조금 포기를 하셔야 된다라는 점. 그리고 마지막 수모인데요. 이거는 제가 수친한테 선물 받은 수모예요. <laughs> 이렇게 펭구 수모인데 수친이 알리에서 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앞면 이렇게 쓰는 거 아시죠? <laughs> 이렇게 쓰는 거라 앞에 펭구가 <laughs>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건데요. 알리에서 사, 오천 원대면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 번 쓰고 나갔는데 어그로가 너무 많이 끌려서 그 뒤로는 한 번도 쓰고 <laughs> 나간 적이 없습니다. 근데 너무 귀여워서 친구랑 자유시간 갈 때 좀 친구를 웃겨줄 때 이런 걸 쓰고 싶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게 이렇게 아레나 오리랑 같이 입으면 앞에서 봤을 때 되게 귀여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그로가 너무 많이 끌릴 것 같아서 좀 조금, 어, 조금 더 이제 제가 좀 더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날이 오면 쓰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조금 커요. 다른 수모보다. 비교를 해보자면 졸린보다도 요 정도가 큽니다. 스노우베리는 졸린보다 작고요. 그래서 스노우베리, 졸린, 펭구 수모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사이즈랑 상관없이 엄청 잘 늘어나고 되게 착용감이 편해서 뭐 사이즈 걱정 같은 거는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